반갑습니다. 새벽에 비 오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교도님들 마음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형상에 있는 세계는 환경의 영향을 받지만 <laughs> 우리 교도님들의 마음 세계는 어떤 상황 속에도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여여하게 그렇게 유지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사실적 도덕의 훈련입니다. 대종사님께서 파란고의 일체 생명을 낙원 세상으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정신 세력을 확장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정신 세력이라는 것은 3대력과 균등력, 감화력과 균등력을 갖춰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까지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정신의 힘, 정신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서는 사실적 도덕 훈련을 우리가 이제 해야 된다고 밝혀 주셨기 때문에 이 의미를 좀 더 정확하게 우리가 이해하고 실제 생활 속에서 힘을 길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적이란 사실에 근거한, 사실에 있는 그대로죠. 사실에 초점을 둔, 그리고 이론과 생각이 아닌 실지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실지. 수없이 많은 말을 하고 주장하고 전하고 있지만 실지 행동이 없으면 이것은 사실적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다. 대종사님이 특히 강조했던 이 사실적 도덕의 훈련이라는 것은 그동안의 어떤 그런 모든 어떤 가르침들이 공리공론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그런 어떤 우려를 하시면서 이런 실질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그러한 훈련을, 공부를, 수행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더 확대해 보면 공부와 생활에 부합이 되는, 도움이 되는, 실제로 뭔가 신앙하고 수행하는데 내 생활에 변화가 없고 내 마음의 크기가 변화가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차라리 안 하는 것보다 못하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지 내가 뭔가를 실질적으로 해서 내 마음도 커지고 내 생활도 변화가 있을 수 있도록 해가는 것이 사실적이라는 의미가 들어있다. 원불교의 특징이 많이 있지만 이 사실적이라는 의미를 여러분들이 많이 마음속에 담고 하루하루 살 때 내 생각과 행동이 사실적인가 비사실적인가를 늘 대조하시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각 분야 최고의 자리에 오른 스타들, 빛나는 모습 뒤에는 감춰진 철저한 노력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함께 살펴봅니다.
세계가 인정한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 하지만 이 시간이 오기까지는 숱한 노력이 뒤따랐습니다.
점프도 많이 연습하고 다른 기술적인 면은 많이 연습하고요. 표현력도 지금보다 더 잘할 수 있게 많이 연습할 것 같아요.
오로지 연습 또 연습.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그녀는 하루 8시간씩 무려 17년간 스케이트를 타왔습니다. 이를 시간으로 계산하면 약 5만 시간. 그 시간 동안 부상의 고통과 좌절의 순간도 있었습니다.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발 때문에 슬럼프를 경험하기도 했는데요.
그걸 바꿀 때마다 그걸 겪어야 되니까 그것도 너무 힘들고 맞는 스케이트도 없었고 그래갖고 그러니까 저도 막 점점 자신감이 없어지고 그래서 그때 한때는 되게 막 타기 싫었어요.
혹독한 연습 결과 마지막까지 최고의 무대를 선사한 김연아 선수.
이제 할 만큼 했다 생각하기 때문에 뭐 아쉬운 마음은 없을 것 같고 홀가분하고.
그녀가 금빛 은메달을 목에 걸고도 환히 웃을 수 있는 이유, 바로 스스로에게 당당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 때문일 겁니다. 무대 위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댄스 가수들, 격렬한 춤과 노래도 함께 소화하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닐 텐데요. 여기 데뷔 이래 20여 년 동안 무대를 장악해온 최고령 현역 댄스 가수가 있었으니 바로 올해 나이 43 가수 박진영 씨입니다. 평생 무대에 서고 싶은 그의 바람을 지키기 위해서 아무리 바빠도 매일 꼭 하는 게 있다고 하는데요.
야, 먹고 헬스클럽이가.
춤을 추기 위해 매일 체력 단련을 하는 박진영 씨.
이걸 다 들어요? 진짜? 아니 진짜 이 저거 몇 킬로짜리인데?
380kg. 와, 이거? 근데 좀 저 100개 하죠.
진영이는 해 못해?
100개 하죠.
380kg를?
네.
집에서 매일 이렇게 운동을 한다고 하네요.
이 정도만?
12시에 끝나도 밤에 들어가서 하고 자고 아니면 새벽에 일어나서 하고 나가고 예, 그렇게. 그래 딱 춤 10년만 더 추고 10년만 더 추고 막 이러면서 이제 예, 춤추는 게 너무 좋으니까.
이런 멋진 무대를 계속해서 볼 수 있는 건 그의 멈추지 않는 노력 덕분이겠죠.
최고의 위치에서 반짝거리는 스타들. 그들이 빛나는 이유는 그간 흘려온 구슬땀 때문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연예수첩의 이슬기였습니다.
한 분야에서 프로가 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자기의 장단점을 가지고 실질적인 그런 어떤 노력을 기울인 결과라는 사실이죠. 아까 김연아 선수 같은 경우에는 17년 동안 약 5만여 시간을 했다 그랬죠. 우리는 살면서 내 마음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그런 노력을, 공력을 들이고 있는지 한번 실질적으로 들이고 있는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도덕이란 인간이 지켜야 할 도리나 바람직한 행동 규범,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이것을 다 끌어내리면 진리, 자성, 교법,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때그때 마땅함을 우리가 도덕으로 인식하고 그걸 실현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뭔가를 해야 한다는 얘기죠. 공리, 공론이 아니고 이론이 아니고 관념이 아니고 그때그때 마땅함을 찾아서 진리의 바탕에서, 자성의 바탕에서, 교법의 바탕에서 그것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 가는 것이 사실적 도덕의 훈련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몰아서 말하면 사실적 도덕의 훈련이라는 것은 정신 세력, 즉 마음의 힘을 키우는 훈련, 우리들의 마음을 개조하는 훈련이다. 이제 이런 의미를 좀 가지시고, 그렇다면 정산종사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예. 사실 선행을 닦는 것이 사실적 도덕의 훈련이라고 그렇게 귀결을 지어주셨습니다. 이런 의미를 바탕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현실 생활 속에서 어떤 사실적 도덕을 훈련을 해야 되는가를 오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의 힘을 같이 한다 그랬죠. 그리고 정신수양, 대종사님께서는 정신수양, 사리연구, 작업취사라는 그런 공부길을 밝혀주셨습니다. 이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에 하기로 하고요. 이 세 가지에 대한 의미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확실히 마음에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할 사실적 도덕 훈련 첫 번째는 정신수양인데요. 각자 다 마음을 가지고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대종사님께서는 그 정신을 수양해라. 분별성과 주착심이 없는 그런 정신을, 그런 마음을 회복해라 라고 강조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온전함을 찾아서 늘 유지하는, 지키는 그런 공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들 마음 가운데는 이러저러한 생각들이 아마 떠돌아다니고 있을 거예요. 물론 여기 집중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요. 다르게 표현하시면 분리자성, 나의 본성과 일심을 떠나지 않는 것. 대산 종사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나날이 때때로 너의 마음 고향을 찾아 돌아가라. 너의 마음 고향을 찾아 돌아가라. 우리 각자 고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마음 고향 어디십니까? 내 마음 고향. 현실로 드러난 일에만 빠져있지 말고 각자 본연의 마음 고향에 수시로 들어가는 그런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대산 종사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그림은 뭘까요? 예. 길을 걸어가는데 엄마는 앞에 가고 있는데 아가는 다른데 해찰을 하고 있습니다. 해찰. 해찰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예. 우리가 다 본래 마음을 가지고 있고 바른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살다 보면 이것저것에 많은 해찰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해찰을 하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laughs> 몸을 앉아 계시는데 마음은 해찰할 수 있어요. 대산종사님께서는 그 해찰을 때 묻은 마음이라고 표현해 주셨고요. 또 새어나가는 마음이라고 표현해 주셨고요. 흔들리는 마음이라고 표현해 주셨고요. 그런 마음들이 다 우리를 말하면 해찰하는 것이고 분별심과 주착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다. 대종사님 그 해찰을 재색명리라고 했습니다. 중생들은 늘 재색명리에 해찰하면서 살고 있다. 아기가 엄마의 품을 떠나서 딴짓하듯이 사심이, 욕심의 마음이, 분별심이 본성을, 자성을 떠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다. 그게 업력이고 중생심이죠. 그런 마음들을 찾아오는 공부를 우리들이 부단히 해야, 부단히 해야 된다. 그걸 하기 위해서 사실적으로 내가 어느 때 해찰을 하는지 그 사실을 잡아서 실질적으로 그 마음을 엄마의 품으로, 내 마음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늘 챙기고 챙기고 챙기는 것이 사실적 도덕의 훈련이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십니까? 여기에 계신가요? 잠깐 머물렀던 시간 동안 여러분들은 여기 안 계셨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몸은 여기 있지만 마음은 어쩌면 이 시간 이후에 점심시간에 가 있을지도, 어쩌면 저녁 시간에 약속에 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과거에 무슨 문제에 빼앗겨서 거기서 아직 헤어나지 못한 분도 계실 것이고, 미래가 만들어내는 어떤 두려움 때문에 여기 앉아 계셨던 분도 계실 겁니다. 그렇죠? 잠깐 앉아있는 그 20분, 30분의 시간 동안 우리는 이 시간, 이 자리를 지키지 못합니다. 마치 마음은 길들여지지 않는 망아지와 같아서 그가 습관들여진 대로 이 장소 저 장소, 이 문제 저 문제, 또는 이 시간 저 시간에 빼앗겨서 허우적거리게 됩니다. 그러는 동안 나는 여기 있지 않습니다. 여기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의 반가움을 표현할 수가 없죠. 여기서 함께 누릴 수 있는 평화로움이란 것을 내가 경험할 수가 없게 됩니다. 당연해야 될 행복한 느낌은 여기에서는 없는 거죠. 그래서 몸이 여기 앉아 있는 것처럼 마음 역시도 여기 계셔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저와 여러분이 나누는 이 시간이 뭔가 의미 있는 만남이 되어지지, 몸은 여기 있지만 마음이 여기 있지 아니하고 그 문제, 그 시간, 그 장소에 가서 빼앗겨 있다면 내가 하는 이야기들은 법문이 아니라 소리일 뿐이죠. 어떤 소통도 일어나지 않고 감동은 당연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 역시도 없고, 오늘 이 시간은 그렇게 특별한 시간이 아닌 그저 나에게 주어진 하루의 한 시간일 뿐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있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기 위해서 먼저 제가 선창을 하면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은 두는 곳에 있습니다.
두는 곳에 있습니다.
지금 나의 마음을
지금 나의 마음을
여기에 둡니다.
여기에 둡니다.
한 번 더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있지 않으면
마음에 있지 않으면
보아도 보이지 않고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리지 않으며
들어도 들리지 않으며
먹어도 그 맛을 알지 못한다.
먹어도 그 맛을 알지 못한다. 예. 마음, 정신수양은 그 마음을 늘 찾아와서 유지해서 쓸 때 쓰고 쓰지 않을 때 제자리에 놓는 그런 능력, 마음의 자주력을 얻는 공부입니다. 그것을 실질적으로, 사실적으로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 부단히 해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리연구, 일과 이치를 연구하는 것이죠. 아는 공부죠. 아는 공부. 아는 공부. 지식도 알아야 되겠지만 일과 이치, 진리와 내 본성과 일에 대해서 원리를 아는 공부를 우리가 해야 된다. 지혜 등불을 밝히는 공부라고 하셨죠. 그리고 대단종사님께서는 늘 나날이 때때로 내 마음에, 너희들 마음의 거울을 잘 봐라. 너의 마음을.
밖에 있는 것만 보지 말고 각자의 마음, 지혜의 거울을 늘 들여다보고 거기에 맞는, 거기에 부합한 판단과 행동을 이끌어갈 수 있어야 된다. 그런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시골길이죠. 시골길, 길. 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내가 인생길을 알고 가는 거하고 내 마음길을 알고 가는 거하고 길을 모르고 떠나는 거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겠죠. 사리 연구를 한다는 것은 내가 일과 일치, 세상의 원리와 내 마음의 원리를 알고 그 원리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키워가는 공부를 해가는 것입니다. 이런 공부를 뭐 법당에서만 합니까? 내가 눈 뜬 그 시간부터 잘 때까지 꿈속에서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지혜 공부를 우리가 부단히 해가는 그 공부를 사실적으로, 실질적으로 해가야 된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작업취사, 예. 지을 작자, 어법자죠. 행동입니다. 행동. 행동하는데, 육근 동작 하는데 정의는 취하고 불의는 버리는 거. 할 것은 하고 말 것은 하지 않는, 정의란 거창하니까 할 것은 하고 하기로 한 일은 하고 말 것은 하지 않고 안 해야 될 일은 안 하는 것이 바로 뭡니까? 작업취사고, 그게 바로 정의의 실천력이다. 그런 실행력을 길러가는 공부를 실질적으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심신을 잘 사용하는 공부. 어제 이제 송부에 제가 두 개가 있었어요. 종재가 두 개 있었는데 우리 임태환 선생님 오셨나 모르겠네요. 임태환 선생님께서 어제 교통사고 하나 났었거든요. 앞에 어떤 트럭 아저씨가 가로수를 받아가지고 가로수가 완전히 이렇게 갈라지고 넘어지고 그랬었어요. 근데 다른 사람 아무도 없는데 우리 임태환 과장님께서 그 기사님을 돌보시면서 사고 차량 불러주고 모든 처리를 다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참 고맙고 감사하고 그 원광인으로서 참 감사함이 더 많았어요, 사실 제가. 그래서 애쓰신다고 제가 왔는데요. 순간순간 누군가에게 어떤 말을 들었을 때 또 해야 할 일을 그때 내가 바로바로 실천하는지 아니면 모른 체 하는지, 또 누군가의 말에 내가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지, 누군가의 상처를 주는지, 이거 다 뭡니까? 나의 육근 동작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생각과 행동은 다르게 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공부한다는 것은 그런 경계당에서 적시에 맞는, 시중에 맞는 나의 육근 동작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작업취사예요. 작업취사. 이것도 역시 한 번에 안 되죠. 그러니까 부단히 사실적으로 내가 말을 쉽게 하거나 다른 사람 말을 많이 하거나 불평이 많거나, 이 사실이거든요. 사실. 이 사실을 가지고 교법을 조목을 가지고 자성의 원리에 바탕해서 실질적으로 그 부분을 어떻습니까? 없애가는 공부를 하는 것이 사실적 도덕의 훈련이에요. 그래서 어디 가서든지 간에 적실하게 자기 역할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자가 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대산 종사님께서는 심화, 마음의 꽃을 피워라. 마음의 꽃을. 형상의 꽃만 추구하지 말고 각자 너희들 마음의 꽃을 피워라. 이 마음의 꽃은 뭡니까? 결실, 행동, 행위, 시중에 맞는 은혜와 상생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적실한 그런 꽃을 피워낼 수 있어야 된다. 언제? 너희들 각자의 삶 속에서. 그런 말씀해 주셨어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실적으로 이런 공부를 해가는 것이 대종사님이 말씀하신 낙원 세상을 건설하기 위한 중요한 방법이라는 걸 아시고 실행력을 키워가는 데 많은 공력을 들여가시기 바랍니다. 예, 관주의부라는 말이 있죠. 예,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다. 아무리 많이 알고 있고 아무리 교당을 많이 다녔어도 실제 내 생활 속에서 적실하게 내가 할 행동을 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예, 많이 반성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산종사님 말씀 마무리하면서 하겠습니다. 세 가지 큰 공부길 말씀해 주셨어요. 나날이 마음 고향을 찾아 돌아가라. 나날이 마음의 거울을 비추어 보라. 나날이 마음의 꽃을 피게 하라. 그러시면서 각자 마음 법당에, 몸 법당에 신불, 각자의 마음 부처를 보시고 그렇게 이 세 가지 공부를 부단히 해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실적 도덕 훈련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시고 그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 사막 때 하나하나를 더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사실적 도덕 훈련으로 큰 힘을 갖춰서 대자유인이 되시기를 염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